오늘 본문은 다윗 왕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하려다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상자입니다. 언약궤 뚜껑 위에 그룹 천사가 마주보고 이렇게 날개를 펴고 있고, 그 위에 하나님께서 이제 임재하신다고 보고 있지요. 또 그곳에서 피를 뿌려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오 장을 보면 블레셋과 전쟁을 벌였을 때 언약궤를 가지고 나갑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가지고 나갔다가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뺏기고 말죠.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자신들의 땅으로 가져갑니다. 그런데 육 장에 보면 블레셋 땅에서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니까 이곳저곳 옮기다가 결국 일곱 달 만에 이스라엘 성읍인 벧세메스로 돌려보내게 되죠. 그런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 안을 들여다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또 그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결국 언약궤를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으로 보냈고 거기서 이십 년 동안 머물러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상 칠 장에 나와 있죠. 그런데 다윗이 왕위에 오른 이후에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오려고 하는 겁니다. 사무엘하 육, 육 장의 말씀이 역대상 십삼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일 절을 보면 다윗이 세 번째 군사를 소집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위해서 두 번 군사를 소집하는데 오늘 세 번째 소집을 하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군사 소집의 이유가 바로 언약궤의 이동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겠습니까? 언약궤 앞에서 여호와께 묻기 위해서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언약궤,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있게 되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또 다윗이 하나님께 늘 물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다고 그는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려고 애를 쓴 사람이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에 보면 바알레 유다라는 지명이 나오는데요. 이 바알레 유다는 유다에 속한 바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럇 여아림, 우리에게 익숙한 이 기럇 여아림의 다른 명칭인데요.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이 절 하반절입니다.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하나님은 어떤 장소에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니죠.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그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특정한 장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고 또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성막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궤에 임재하셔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응답해 주셨는데, 다윗은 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지금 가지고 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그 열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참 믿음이 특별하구나, 열심이 대단하구나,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다윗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소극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방치되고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이런 예, 상황 속에 지금 있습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고 볼 수 있고 어, 잊혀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죠. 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들이 누군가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거나 그런 요구가 백성들로부터 올라온 것도 아니죠. 다윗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 특별한 거죠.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도 어떤 사람은 시켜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시키면 하는 사람이 있는데 시키면 하긴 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흉내만 내는 사람이 있고 또 시킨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하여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 가리켜서 열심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다윗은 정말 열심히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있는 사람을 좋아하시죠. 사도 바울도 서신서를 통하여 열심히 주님을 섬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우러나서 열심히 섬겨야 가능한 일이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열심을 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감정이나 마음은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코로나에 걸리고 나니까 의욕이 사라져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는 겁니다. 그건 인위적인 것이 아니죠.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마음이 자신도 모르게 의욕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을 내었던 마음이 질병으로 인하여 사라지면서 또 어떤 문제로 인해서 사라지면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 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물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힘을 주셔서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기쁨으로 해야 할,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런 마음이 사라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할 마음이 없는 상태에 우리가 처할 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도 주셔서 의욕도 생기게 되고 순종하게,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 거죠. 오늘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하여 그가 자원하여 열심을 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려고 하는 거죠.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새 수레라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새 수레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수레입니다. 그런데 이 새 수레가 이교도 풍습이죠. 다시 말하면 블레셋이 언약궤를 뺏었다가 되돌려 줄 때 새 수레에 실어서 이스라엘 땅으로 보냈거든요. 나름대로 성의를 보인 거죠. 그냥 오래된 헌 수레가 아니라 새 수레라는 것은 곧 언약궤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존경심을 표시하는 거잖아요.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언약궤에 대한 최고의 존경심을 표시하는 의미로 새 수레를 이용하여 언약궤를 이제 운반하려고 한 겁니다. 그 정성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열심이 있었고 그 마음에 진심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 의욕이 생겨서 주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죠. 특히 이제 신앙생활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은혜가 임하면 그 열정이 폭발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열심을 내다 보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말이에요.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닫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뜻이, 말씀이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과 믿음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지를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죠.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언약궤를 위동하는 것은 반드시 고핫 자손이나 제사장들이 언약궤 고리에 끼워져 있는 채를 사용하여 어깨에 메고 가야 합니다. 반드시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반하는 사람들도 손으로 언약궤를 만지면 안 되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출애굽기라든지 또 민수기, 출애굽기, 민수기 말씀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매일 성경에도 나와 있죠. 출애굽기 삼십칠 장 오 절, 또 민수기 칠 장 구 절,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분명하게 그 요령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나는 열심이고 나는 진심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오해하기도 하고 잘못된 길로 가기도 하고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기도 하거든요. 오늘 보면 얼마나 다윗의 열심이 대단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요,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큰 지금 축제가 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 벌써 사람들이 삼만 명 이상이 모였잖아요. 군인만 삼만 명입니다. 이 절에 보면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그러니까 그 외에도 어, 그 이 행진을 지켜보는 또 백성들도 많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여러 가지 악기들을 동원해 가지고 지금 이 성대한 이 운반 이 행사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막 이 흥분이 되어 있겠습니까? 역대상에 보면 다윗이 이, 이 춤을 추잖아요. 예, 춤을 추는데 예, 내일 본문에도 보면은 다윗이 춤을 추고 뛰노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정도로 다윗이 지금 흥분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렇게 생각을 그도 했을 것이고, 또 예루살렘으로 이제 오게 되면은 그렇지 않아도 지금 다윗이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그곳을 수도로 삼고 왕궁까지 지었잖아요. 하나님의 궤가 오게 되면 이제는 이 예루살렘이 그야말로 정치적인 중심지가 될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중심지가 되기 때문에 그가 앞으로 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데 큰 힘이 될 거라는 기대를 했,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부푼 마음으로 큰 지금 이 축제를 열고 이 운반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육 절에 그들이 나곤의 타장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왜 소들이 뛰었을까요? 이 기럇 예아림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주로 산지를 거치면서 이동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평탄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길이 험했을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새 수레를 끄는 소가 이렇게 아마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소들이 뛰었다고 그랬어요. 소들이 뛰니까 당연히 그 위에 있던 언약궤가 흔들려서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것을 붙잡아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맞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웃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정당한 행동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내버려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궤가 바닥에 떨어져서 그것이 부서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궤를 붙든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웃사의 행동을 어떻게 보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만져서는 안 되는 것을 만졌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어겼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아주 잘못된 행동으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노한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아남을 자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베레스라는 말은 치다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윗이 분노했습니다. 뭐 때문에 분노했어요? 하나님께 분노한 걸까요? 아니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그가 화가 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을 총괄하는 자신에게 화가 났을지 모릅니다. 구 절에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아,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을 중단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게 되지요. 다윗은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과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궤 운반 계획을 세워서 그 일을 추진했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무엇을 지금 요구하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섬길 때 자신의 생각대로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반드시 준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는 열심은 옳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열심을 다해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라는 겁니다. 순종이 중요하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나는 내 나름대로 열심을 내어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기준이 나 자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길로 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아침에 간절한 기도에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